하루의 끝, 침대에 누워 마지막 숨을 내쉬는 그 순간이 사실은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바쁜 하루를 보내고 마침내 찾아온 고요함 속에서 자신과 깊이 마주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시간을 그저 피곤함을 풀기 위한 휴식의 시작으로만 생각하지만 실은 이 조용한 순간이 내면의 평화를 찾고 마음을 정리하는 가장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 때마다 불안과 염려로 뒤척이는 밤은 진정한 휴식을 방해합니다. 하루의 실수들이 떠오르고 내일의 걱정이 밀려와 마음의 평안을 찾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잠들기 전 다섯 가지 기도를 매일 실천하면 밤은 두려움의 시간에서 회복과 충전의 시간으로 바뀝니다. 하루 종일 끊임없이 무언가에 반응하며 살아갑니다. 메시지에 답하고 업무를 처리하고 관계를 관리하느라 정작 자신의 마음을 돌아볼 시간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잠잠해진 밤 시간, 비로소 내면에 귀 기울일 수 있게 됩니다. 시편 사 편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이 말씀이 보여주듯 진정한 안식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에서 비롯됩니다. 잠들기 전 드리는 기도는 단순한 종교적 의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루 동안의 경험을 통합하고 마음의 짐을 내려놓으며 내일을 위한 힘을 얻는 영적인 대화입니다. 마치 하루 종일 쌓인 먼지를 털어내고 영혼을 씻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시간을 통해 더 깊은 평안을 경험하고 보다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잠들기 전 다섯 가지 기도를 드리면 불안한 마음이 평안으로 바뀌고 하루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으며 깊고 편안한 잠을 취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매일 아침을 새로운 희망과 에너지로 맞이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기도들은 단순히 잠을 더 잘 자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진정한 안식을 가져다주는 영적인 습관입니다. 잠들기 전 드려야 할 첫 번째 기도는 하루의 감사를 고백하는 기도입니다. 하루를 바쁘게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었겠지만 고통스럽고 후회되는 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성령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감사 없는 기도는 쉽게 습관이 되지만 감사로 시작된 기도는 성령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고 친밀하게 만듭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구절은 감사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라는 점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선하고 완전하며 생명을 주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범사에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은 곧 하나님의 뜻 안으로 들어가는 영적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눈을 감고 오늘 있었던 일들을 차분히 떠올려 보십시오. 좋은 일도 있었지만 어려운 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모든 상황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성령님께서 그 가운데서도 지키시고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든 일을 이해할 수 없지만 감사는 이해보다 앞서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감사의 기도는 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를 고백하는 순간 마음은 성령님께 열리게 됩니다. 감사는 굳어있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고 불평과 원망으로 오염된 생각들을 씻어줍니다. 그리고 그 순간 성령님은 말씀 없는 침묵 속에서도 우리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의 평안을 부어주십니다. 시편 백삼 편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이 말씀은 단순한 감사의 표현이 아니라 우리 영혼의 자세를 바로잡는 명령입니다. 그의 모든 은택을 기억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우리 삶 속에 얼마나 세밀하게 일하셨는지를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무심코 지나간 일상도 성령님의 손길 아래 있었음을 믿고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루를 감사로 마무리하는 기도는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영혼이 어둠 속에서 평안히 잠들 수 있도록 덮어주는 하나님의 품입니다. 이 기도는 마치 영적인 이불처럼 내 마음을 덮고 보호하며 깊은 쉼 속으로 인도합니다. 너무 쉽게 피곤하다는 이유로 또는 바쁘다는 핑계로 이 기도의 시간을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진짜 필요한 건 하루를 마치기 전에 단 몇 분 성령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그 시간입니다. 성령님께서는 그 작은 기도를 절대 가볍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기도를 통해 다음 날의 은혜를 준비하게 하십니다. 이제부터는 침대에 눕기 전, 마음의 창을 닫기 전에 성령님께 진심 어린 감사 한마디를 올려드리십시오. 성령님, 오늘도 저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실수도 많았고 연약했지만 이 하루를 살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성령님의 은혜입니다. 이 고백은 절대 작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고백이 우리 영혼의 구조를 회복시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감사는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는 영혼의 자세입니다. 그리고 그 자세로 성령님 앞에 설 때 우리는 잠자리에서조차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처럼 하루의 끝을 거룩하게 마무리하는 기도. 이것이 바로 매일 잠들기 전 반드시 드려야 할 첫 번째 기도입니다. 잠들기 전 드려야 할 두 번째 기도는 하루 동안 지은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사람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말과 행동, 생각으로 죄를 짓습니다. 그 죄는 때로 너무 작아서 눈에 띄지 않을 수도 있고, 때론 너무 익숙해서 더 이상 죄로 느껴지지 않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작은 것 하나까지도 들여다보십니다. 이 기도는 죄책감에 눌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자유를 얻기 위한 회개의 기도입니다. 회개하지 않은 죄는 우리의 양심을 마비시키고 기도를 무디게 만듭니다. 그것은 마치 먼지 쌓인 창문처럼 점점 성령님의 빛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성령님 앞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솔직하게 내어놓아야 합니다. 감추려 할수록 영혼은 어두워지고 드러낼수록 회복의 은혜가 임합니다. 성경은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 말씀은 회개의 기도가 결코 허무한 절차가 아니며 확실한 약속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가 진심으로 죄를 고백하면 반드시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회개 기도를 어렵게 생각합니다. 죄를 떠올리는 것이 두렵고 이미 오래된 실수는 되풀이할 필요가 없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회개란 단순히 과거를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는 과정입니다. 회개의 기도는 하나님을 외면한 나 자신을 다시 그분께 향하게 만드는 회복의 문입니다. 죄가 우리의 등을 하나님께 돌리게 만들었다면 회개는 우리의 얼굴을 다시 그분께 돌리는 선택입니다. 사울 왕과 다윗 왕의 차이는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둘 다 죄를 지었지만 다윗은 죄를 숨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회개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은 다윗이 간음과 살인의 죄를 저지른 후 하나님 앞에 엎드려 드린 고백입니다. 그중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다윗의 고백은 단지 용서를 구하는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원하는 뜨거운 갈망이었습니다. 이 기도는 밤마다 우리의 영혼을 청소하는 시간입니다. 씻지 않은 채 잠드는 육체는 건강을 해치듯 회개 없이 잠드는 영혼은 점점 무뎌지고 병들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루를 마감할 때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십시오. 성령님, 오늘 제 안에 있었던 교만과 분노, 미움과 탐욕을 용서해 주세요. 알게 모르게 다른 사람을 판단했던 생각과 말도 용서해 주세요. 제 마음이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나 자신만 의지하려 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이런 기도는 우리를 짓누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죄의 눌림에서 벗어나도록 해주는 은혜의 통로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정죄하기 위해 계시는 분이 아니라 회개의 자리로 부드럽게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숨기지 마십시오.
주님은 우리가 지은 죄보다 더 크신 분이시며 어떤 죄도 다 씻어낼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죄를 고백하면 할수록 마음은 가벼워지고 하나님과의 거리도 가까워집니다. 그 상태에서 잠든다는 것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깊은 영적 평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백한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분의 용서는 완전하며 다시는 그 죄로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진실하게 고백하고 그분의 은혜를 믿으며 잠자리에 드십시오. 이 기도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하루의 마지막을 거룩하게 마무리하는 영적 숨결입니다. 우리는 매일 실수하고 넘어지지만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회개의 기도를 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성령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입니다. 하루를 마감하는 시간, 몸은 쉬고 있지만 마음은 여전히 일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군가의 말이 계속 떠오르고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 마음을 눌러 밤새 뒤척이게 만듭니다. 아무리 편한 이불을 덮고 있어도 마음이 불편하면 잠이 오지 않는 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들기 전 반드시 드려야 할 세 번째 기도는 근심과 염려를 성령님께 맡기는 기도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연약해서 스스로 무거운 짐을 짊어지려고 합니다. 내일 해결되지 않을까 걱정하고 지난 일들을 다시 되새기며 스스로를 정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그런 짐을 혼자 지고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성령님은 보혜사이시며 우리를 돕기 위해 지금도 곁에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 말씀은 단순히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실제로 우리 삶을 세밀하게 돌보고 계시며 그분의 손에 우리의 걱정을 올려드릴 수 있다는 놀라운 초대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염려를 맡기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통해 일하십니다. 근심을 붙잡고 있는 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맡기면 그 순간부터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기 시작하십니다. 어떤 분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내 상황을 아시긴 하시지만 너무 작고 사소해서 굳이 기도할 필요가 있을까요? 하지만 하나님께는 큰 문제와 작은 문제가 따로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한 불안 하나까지도 성령님은 알고 계시고 그것마저 품으십니다. 그러니 눈에 보이지 않는 근심까지도 솔직히 내려놓는 것이야말로 진짜 믿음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오늘 하루의 문제만 감당하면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의 문제도 하나님께 맡기고 내일의 문제도 미리 염려하지 말라는 예수님의 친절한 권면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안식을 누리기를 원하시고 그것이 바로 성령님을 의지하는 삶의 시작입니다. 근심을 성령님께 맡긴다는 것은 무책임하게 회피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으로 내려놓는 용기입니다. 성령님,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내일의 불확실함도, 사람들과의 관계도, 경제적인 염려도 제 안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밤만큼은 제가 다 내려놓고 성령님께 맡기겠습니다. 저 대신 싸워주시고 저 대신 안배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자고 있는 동안에도 성령님의 도우심을 입습니다. 마음에 짐을 지고 자면 꿈에서도 괴로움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나 근심을 맡기고 자는 사람은 하나님의 평강 안에서 진짜 쉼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기도는 단지 위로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마음을 다스리는 능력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근심을 알고 계시고 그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염려를 맡기는 기도는 내일에 대한 불안을 다스리는 영적인 훈련입니다. 오늘 맡긴 염려는 내일의 믿음으로 자라납니다. 그 과정을 반복할수록 우리는 세상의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갖게 됩니다. 이 중심은 성령님이 만들어 가시는 것이며 우리가 맡길 때마다 조금씩 더 단단해집니다. 하루의 마지막에 성령님께 이렇게 고백해 보십시오. 오늘도 걱정이 많았지만 성령님 앞에 모두 내려놓고 싶습니다. 저는 모르지만 성령님은 아시니 저를 이 밤에 쉬게 하시고 내일을 준비해 주세요. 그 고백 하나로도 마음은 놀라운 평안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도 일하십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눈을 감는 그 순간부터 다시 우리의 마음을 보호하시고 피로를 채우시며 우리가 아침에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러니 믿음으로 맡기고 편히 쉬십시오. 성령님이 오늘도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루를 살면서 수많은 선택을 합니다. 무엇을 말할지, 어떻게 행동할지, 어디로 나아갈지를 끊임없이 결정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의 뜻은 언제나 옳지 않습니다. 때로는 내가 맞다고 믿었던 선택이 나를 더 깊은 후회로 이끌기도 하고 나의 계획이 나 자신을 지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들기 전에 반드시 드려야 할 네 번째 기도는 성령님의 인도하심 앞에 나의 뜻을 내려놓고 순종을 고백하는 기도입니다. 인생의 방향을 내가 쥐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것은 무거운 부담이고 반드시 길을 잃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고집과 계산으로 하루를 살아왔다면 그날의 마지막 시간만큼은 성령님의 손에 나의 방향을 맡겨야 합니다. 나를 가장 잘 아시고 나보다 앞서 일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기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것은 인간 예수의 두려움과 동시에 철저한 순종의 기도였습니다. 주님조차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셨다면 우리는 매일 밤 그 기도를 반복해야 마땅합니다. 성령님께 순종을 고백하는 기도는 단지 말로만 하는 결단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선택했던 것들을 되돌아보며 하나님의 길이 맞았습니까? 라고 묻는 겸손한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혹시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 행동하지는 않았는지, 내 뜻을 하나님의 뜻처럼 포장하지는 않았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인정할수록 성령님은 더 크게 역사하십니다. 숨기지 않고 내가 틀렸다고 고백할 때 성령님은 다시 길을 열어주십니다. 잠들기 전 이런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성령님, 오늘 제 뜻이 앞섰던 순간들을 용서해 주세요. 제 계획과 판단으로 사람을 대하고 내 경험으로만 길을 결정한 교만함을 내려놓습니다. 내일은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움직이게 해주세요. 제 마음과 생각, 습관까지도 성령님께 드리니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게 해주세요. 이 기도는 우리가 가진 영적 주도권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고백이 됩니다. 잠언 삼 장 오 절과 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구절은 우리가 가진 모든 판단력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더 크다는 믿음의 선포입니다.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는 말씀은 우리가 놓치기 쉬운 사소한 부분까지도 하나님께 묻고 따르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과 함께 걷는 삶의 시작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에 이 기도를 드리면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만드시고 잠자는 동안에도 새로운 길을 준비하십니다. 때로는 꿈을 통해, 때로는 마음의 평안함을 통해, 때로는 다음 날의 예상치 못한 사건 속에서 인도하심을 깨닫게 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분께 삶의 운전대를 맡기기로 결정했느냐는 것입니다. 이 순종의 기도는 처음엔 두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내 뜻을 포기하는 것이 손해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성령님의 인도는 언제나 옳았고 나의 고집보다 훨씬 부드럽고 완전한 길이었다는 것을. 성령님은 우리가 순종할 때마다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문을 여십니다. 그 문은 나의 가능성을 넓히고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오늘도 내 뜻을 앞세운 순간이 있었다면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잠자리에 드십시오. 그리고 성령님께 물으십시오. 주님, 오늘 저는 올바른 길을 걸었습니까? 내일은 제 뜻이 아니라 주님의 길로 인도해 주세요. 이 고백이 반복될수록 우리는 점점 더 성령님과 가까워지고 그분의 음성을 분별하는 민감함을 얻게 됩니다. 우리의 순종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통로입니다. 나의 뜻을 고집하면 길이 막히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면 길이 열립니다. 하루의 마지막 시간에 순종을 고백하는 이 기도는 우리 영혼이 깊은 안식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향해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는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가까운 가족, 직장의 동료, 길에서 스친 사람들까지. 그들 중 어떤 이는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지만 어떤 이는 우리의 마음에 상처와 분노를 남기기도 합니다. 때로는 말 한마디, 무심한 태도 하나로 인해 마음에 쌓인 감정은 쉽게 가라앉지 않고 밤늦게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들기 전에 반드시 드려야 할 다섯 번째 기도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하루의 끝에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합니다. 그러나 그 기도의 완성은 우리 또한 누군가를 용서함으로 이루어집니다. 내가 용서받기를 원하면서도 다른 사람을 끝내 용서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회개도 자유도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가장 강력한 증거 중 하나는 인간적인 한계를 넘어 타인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는 일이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이 말씀은 우리 기도의 열쇠가 용서라는 것을 분명히 말합니다. 용서는 선택이 아니라 순종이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결정적인 행동입니다. 하지만 용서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받은 상처가 깊을수록 그 감정을 내려놓는 것은 고통스럽습니다. 어떤 사람은 용서하면 내가 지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말로는 용서해도 마음은 여전히 얽매여 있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용서는 상대방의 행동을 인정하거나 정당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 자신을 묶고 있는 사슬을 끊는 일이자 성령님의 능력으로 자유를 선택하는 일입니다. 용서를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내 감정을 부인하지 않는 것입니다. 억울했다면 억울했다고, 아팠다면 아팠다고 솔직하게 성령님 앞에 고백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기도해 보십시오. 성령님, 제 마음에 아직도 남아있는 분노와 서운함이 있습니다. 저를 아프게 했던 그 사람을 용서하고 싶지만 제 마음이 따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그 사람을 주님께 맡깁니다. 제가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판단하실 것을 믿고 저는 자유를 선택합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처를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마음이 상했기에 그 아픔을 하나님께 가져갈 수 있고 그 순간 성령님은 우리를 싸매시고 치유하십니다. 그리고 그 치유의 과정 중 가장 중요한 열쇠가 바로 용서입니다. 우리가 용서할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내 마음을 지배하던 분노와 억울함이 떠나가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평강이 찾아옵니다. 용서는 인간의 감정으로 할 수 없기에 우리가 용서했다는 사실 자체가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신 증거입니다. 그래서 매일 밤 이 기도를 드리는 사람은 점점 더 깊은 자유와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혹시 오늘도 어떤 사람을 미워하며 잠들려 하셨나요? 그 감정 그대로 잠들게 되면 우리의 영혼은 얽매인 채로 다음 날을 맞게 됩니다. 하지만 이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마음속 묶인 감정을 푸시고 그 빈자리에 사랑과 자비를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점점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게 됩니다. 용서는 우리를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세우시는 통로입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자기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잠들기 전 이 기도를 드릴 때 우리 안에 진정한 치유가 시작됩니다. 성령님, 오늘 제가 미워한 사람을 용서하겠습니다. 저 혼자 힘으로는 안 되니 성령님이 제 마음을 바꾸어 주세요. 제게 자비를 베푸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며 저도 그 자비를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이 고백은 여러분의 밤을 회복의 시간으로 바꾸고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새기게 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함으로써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경험하게 되고 그 자유 안에서 깊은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이 다섯 가지 기도를 매일 밤 실천한다면 우리의 밤은 단순한 휴식의 시간이 아닌 영적 회복과 성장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루의 끝에서 성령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들이 우리의 내일을 더 풍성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잠들기 전 성령님께 드려야 할 다섯 가지 기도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소중한 시간을 통해 우리의 밤은 단순한 휴식을 넘어 영적인 충전과 회복의 시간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하루의 감사를 성령님께 고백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작은 것 하나에도 감사하며 잠드는 사람은 더 큰 은혜를 기대할 수 있는 영혼이 됩니다. 감사는 굳어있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고 불평과 원망으로 오염된 생각들을 씻어줍니다. 둘째, 하루 동안 지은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통해 깨끗한 영혼으로 잠자리에 드는 법을 배웠습니다. 씻지 않은 채 잠드는 육체는 건강을 해치듯 회개 없이 잠드는 영혼은 점점 무뎌지고 병들게 됩니다. 셋째, 근심과 염려를 성령님께 맡기는 기도를 통해 세상 걱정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는 길을 알게 되었습니다. 근심을 붙잡고 있는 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지만 맡기면 그 순간부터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기 시작하십니다. 넷째, 내 뜻이 아닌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기도를 통해 내일의 방향을 하나님께 맡기는 법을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순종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통로입니다. 나의 뜻을 고집하면 길이 막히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면 길이 열립니다. 다섯째, 받은 용서를 기억하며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기도를 통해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삶을 준비했습니다. 용서는 우리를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세우시는 통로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이 말씀처럼 참된 안식은 우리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이 다섯 가지 기도는 그 선물을 받아들이는 열린 손과 같습니다. 매일 밤 이 다섯 가지 기도를 실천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고 때로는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이 기도들은 우리 영혼의 자연스러운 호흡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호흡을 통해 우리는 날마다 성령님과 더 깊은 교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성령님, 오늘 하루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실수와 연약함 속에서도 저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제 마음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주님께 맡기오니 이 밤 평안히 쉬게 하시고 내일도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게 해주세요. 이 단순한 기도가 여러분의 밤을 보호하고 여러분의 영혼을 새롭게 하며 여러분의 내일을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밤을 감싸고 새벽마다 새 힘으로 다시 일어나길 바랍니다.